국민의힘 최고위원 후보 천강정입니다. 옛날 오줌 싸개에게는 머리에 키를 씌우고 동네 소금을 얻으러 다니게 했습니다. 어제 부도덕적인 여론조사로 당의 명예가 실추되었습니다. 다 큰 어른이 이불에 신뢰했는데 그것과 다를 것이 무엇입니까? 당의 위상을 올리지는 못하더라도 떨어뜨리지는 맙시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제가 당협위원장이었던 2018년도는 탄핵 정국으로 문재인 대통령 직무수행평가 71%, 자유한국당 지지율 겨우 10%를 유지하던 이야기 그대로 보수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욕을 먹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수치스러운 시간으로부터 3년이 흘렀습니다. 3년이 흐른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공정과 정의를 주창한 문재인 정부 어떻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취임 초반 직무수행평가 81%에서 최근 29%까지 줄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실패한 부동산 정책, 실업과 양극화, 코로나19 백신 대응 등 그 이유가 차고도 넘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런 실정에도 과거 정부와 비교하면 문재인 정부의 성적표가 그다지 참담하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대통령제가 아닌 의원 내각제였다면, 그래서 대한민국이 보다 건전한 모습으로 세분화, 전문화 되었다면 우리의 삶이 오늘과 같았겠습니까? 과거로부터 같은 문제가 반복되고 있는데 왜 바꾸지 않습니까? 세상에 믿을 사람 많지 않습니다. 대통령도 사람입니다. 이제 임기 끝날 때마다 대통령이 논란이 되는 제왕적 대통령제를 끝낼 때가 되었습니다. 대기업을 쪼갤 것이 아니라 대통령의 권한을 쪼개야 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의원 내각제를 추진할 천강정 같은 사람 한 명쯤 국민의힘 최고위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천강정이 최고위원이 되어서 도화선이 되어서 의원내각제 개헌을 이끌겠습니다.
논란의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대한민국의 마지막 대통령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대한민국 마지막 대통령을 만들어내는 것이야말로 정권을 탈환할 수 있는 유일한 명분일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국민에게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